와우.
안녕하세요. 아빠 스킨을 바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아빠 스킬 바꿨는데 제가 만든 거예요.
이름도 바꿨어요.
이름은 레인보우 Daddy.
우리 레이니도 인사하세요.
레이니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오늘 뭐 할 거예요?
오늘은 이 갤러그 게임 있잖아요.
응? 갤러그?
그 우리 아빠 때,
갤러그 추억의 게임.
아빠, 우리 아빠 어렸을 때 했다고 했는데 저희는 아직 잘 모르거든요.
갤러그.
이거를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빠는 장난만 칠 거고요.
네.
자, 일단 갤러그에 보면 빨간 비행기, 하얀 비행기가 있는데 전 하얀 비행기를 만들게요. 자, 먼저 하얀 비행기는 빨간색 양털하고 하얀색 양털, 그리고 파란색 양털이 필요한데요. 이거 전 하얀 비행기를 만들 거고 우리 레이니, 레이니는 이 빨간 비행기를 만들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일단은 비행기니까 하늘에 뭔가 떠 있어야지 재밌겠죠? 아빠!
어?
비행기는 재밌게 하늘에 떠 있게끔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이만큼만 만들어도 되나? 어우, 좋은 생각이라고 하네요. 아니, 여기 두 칸을 띄어서, 그렇지. 음, 여기도 두 칸 띄어서 여기까지. 그리고 우리가 갤러그를 잘 몰라가지고 프린트 해놨습니다. 뽑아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두 개. 어, 참 어렵다, 어려워. 두 개? 이건 다 됐고. 이렇게. 어, 어려워. 우선 아빠는 장난만 치고 있고요. 이게 뭐야? 금나무잖아! <laughs> 자, 기대해보도록 하고요. 여기 위에로 올려놨고, 음, 저도 아직 잘 봐야 돼가지고, 어, 제가 기다려주세요. 음, 이렇게 놨고, 또, 어, 음, 먼저, 이거를,
아까 계산 많은 거야.
어, 어려운데?
어우, 레이니 잘하고 있는데?
와우! 레이니 진짜 잘하고 있죠? 어, 전 너무 어려운데, 이게. 부셔서 할 거야. 아니야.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부시는 거야? 응? 음, 너무 어림해가지고, 응? 이렇게 만들게요. 어우, 어렵네. 조금 더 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근데 제 생각은 말이에요, 아빠. 저는 이 비행기 있죠? 이 비행기를 두툼하게 해가지고 안에 꾸밀 거예요. 집처럼. 네. 꾸며서 음, 두 칸 놓은 것 같지? 이렇게 해놓고, 어, 이렇게 하나? 계단식.
안녕.
어, 뭐야?
안녕.
아, 수영장 같아. 음, 먼저 이렇게 놓고 한 칸 더 내려야 되네. 근데 아빠! 여기가 넘어갈 수도 있을 것, 여기에 블럭을 설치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래도 괜찮아.
네. 이렇게 놓고 나서, 어, 뭐, 왜 깜짝이야. 이쪽에서, 음,
너
뭐야. <laughs> 수영장에서 놀고 있는 비행기? 몇 칸인지도 다 세봐야 될 것 같은데.
글씨 어디 있잖아.
음, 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여섯 칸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한 칸만 더. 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줄게요. 이렇게 하고 밑으로 두 칸. 어렵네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놔줄게요. 응? 음, 아, 어렵네. 하얀색으로 다 덮어줄게요. 이렇게. 오, 여기도 다. 여기도 다 덮어줄게요. 나, 어. 됐나? 된 건가? 된 건가? 된 건가 했는데 여기가 한 칸씩 풀어줘야 되네.
아, 깜짝이야.
<laughs>
다 부셔야 되는 거지?
응, 안 부셔도 되는데.
색깔을, 색깔만 바꿔줘.
네. 이렇게 하고서, 아, 보면은 파란색으로 여긴가? 여기를 해줘야 되네요. 여기를 제가 이걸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, 어, <laughs> 이 한 칸은 띄고 더 높여줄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이건가? 아빠 이렇게 맞아요? 잘 모르겠는데.
오, 멋진데.
그런가? 그리고
맞아, 맞아.
여기다가 이렇게, 그리고 여기도 음, 이렇게. 어? 잠깐만. 음, 띄었는데 이건 붙였다? 오! 이렇게 하면 나는, 아 근데 <laughs> 아 여기가 조금 실망한데 이건 또 고쳐야 되나? 응? 뭐야? 깜짝이야. 뭐야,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이렇게 하고 여기를 아침으로 해주세요. 띄고 이렇게. 어. 음. 밑에도 다 채워줘야 돼. 이걸 뽑아가지고 정확하게 볼 수는 있는데 정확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. 음. 이렇게 해놓고, 응? 잠깐만. 이게 하나 더 높은데? 이건 좀 더 높여야겠다. 이게 더 비행기 같지? 이렇게 하고, 여기에 이 표시인가? 아닌데? 여기다가 하나 더? 응? 이거네. 이걸 한 다음에, 음, 뭐야? 싱, 음, 어, 레이니도 진짜 잘 만들고 있죠. 저랑 비슷한데요? 아닌데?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? 어, 이거야. 그리고, 응? 어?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. 뭔지 모르니까. 이건가? 그리고, 당동이를 꺼낼게요. 안 되네. 아빠 이거 다 없애도 돼요?
어, 좋아.
네, 다 없애주세요.
이게 터뜨릴까?
네? 그럼 여기도 다 터지는데요? 제가 다 도와줄게요. 이렇게 다 부셔줄게요.
어,
어, 다 같이 도와가지고 좋은데? 어, 레인이 언제 왔지? <laughs> 와우! 셋이 하니까 진짜 빨리 됐다.
어, 금방 그냥 와가
<laughs> 네?
카메라 나오고 있어.
와! 멋지다! 와! 폭주! 자, 그럼 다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 보면 한 칸이 있는데? 한 칸이 있는데? 이렇게 하고서 이게 좀 안 맞네. 채워주고, 이렇게. 오! 와! 아빠 이거 봐봐요. 비행기예요.
다 했어?
음, 잠깐만 잘 봐야 돼요.
오, 완성.
우와, 예쁘다.
멋있어.
이 위에는 없어야 되고. 완성!
오, 우미, 오, 레이니도 멋져.
오, 레인이 진짜 멋지다.
어, 여기는 집으, 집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계단까지 만든 거야, 이렇게. 이쪽에 올라갈 수 있도록.
그러면 이걸 좀 더 두껍게 해줄게요.
우리 여기서 서바이벌 하면 되겠다, 야.
아, 우와, 하트다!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내일은
오늘은 이렇게 집을 만들고 그리고 서, 또 내일은 서바이벌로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우와! 우와! 꼭 제 거는 공중에 있고 레이니 거는 아래에 있으니까 누나하고 동생 같아요. <laughs> 꼭 우리 같아. 와! 멋지다. 이건 제가 만든 하얀색 비행기고요. 이거는 레이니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음, 빨강색 비행기입니다. 그럼 전 계속 만들어 볼게요. 와! 우와!
우와, 레인이 많이,
레이니가 이렇게 만든 건 처음인데?
음, 거의 다 지었다. 완전 멋진데?
어? 잠깐만.
오,
그러고 보니까 여기 딱 하트가 있었는데 여기도 하트가 있네? 하트가 있는지도 몰랐는데?
음, 하트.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잘 만들었는데요?
내일 저걸로 나도 집을 만들어야지.
하트집?
오, 멋지다. 야, 우리 여기에서 그러면 인사하고.
자, 레이니 아빠 빨리 오세요. 그럼 모두 안녕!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와.